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오늘 저는 어머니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심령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하나님 앞에 드린 눈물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었는지 함께 성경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더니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을 숨겼더니 더 숨길 수 없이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하숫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누이가 어떻게 되는 것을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하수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하숫가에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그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당신을 위하여 이 아이를 젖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그 소녀가 가서 아이의 어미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어머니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그 예쁘고 소중한 아들을 낳아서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모세는 애굽 땅에서 태어났는데 당시 애굽 땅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사내 아이는 죽이라는 바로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많아지고 강해지자 위기를 느낀 애굽 왕은 히브리 산파에게 남자가 나거든 하수에 던지고 여자여거든 살리라는 무서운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가혹한 명령이 내렸을 때 출생한 사랑하는 모세, 그 모세를 위하여 어머니는 어떤 믿음의 행동을 했는지 살아남는 이들 백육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모친은 그를 안전하게 숨길 수 있을 때까지 숨기다가 마침내 갈대로 작은 상자를 만들었다. 물이 그 작은 상자에 들어오지 않도록 타마유를 칠한 후에 그 상자를 가져다가 냇가에 두고 모세의 누이는 아무 일도 없는 듯이 물가에 머물러 지키고 있었다. 그 누이는 어린 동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고 싶어 지키고 있었다. 사랑이 깊은 어머니의 눈물과 간절한 기도로서 하나님의 보호에 맡기고 갈밭 사이에 갖다 놓은 가엾은 유아에게 아무 해도 미치지 못하도록 천사도 역시 지키고 있었다. 그리하여 이 천사들은 바로의 딸의 발길을 강으로 돌리게 하였고 또 부지 중에 천진무구한 어린아이가 있는 그곳까지 오도록 인도하였다.
모세의 어머니는 아기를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갈대로 작은 상자를 만들어 아기를 누이고 물가에 작은 상자를 내려놓습니다. 갈대 상자에 아기를 누일 때 백 일도 안 된 작은 아기를 엄마의 가슴에서 떼어놓아야 하는 요게벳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불안하고 두렵고 걱정이 많았겠지요. 아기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어머니 요게벳은 눈물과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의 보호에 아기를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이 시작되었습니다. 천사가 바로의 딸을 갈대 상자가 있는 강으로 발길을 인도하였습니다. 살아남는 이들 백칠 페이지 말씀입니다.
바로의 딸은 작고 이상한 상자를 보고 호기심이 생겨 시녀 하나를 보내어 그것을 자기 있는 대로 가져오도록 명하였다. 그리고 이 이상하게 생긴 작은 상자 뚜껑을 열었을 때 그는 아주 사랑스러운 어린아이 하나를 보았다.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불쌍히 여기게 되었던 것이다. 바로의 딸은 어떤 착한 히브리의 어머니가 그의 지극히 사랑하는 어린아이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이와 같은 방법을 취한 것이라 깨닫자 즉시 그 아이를 자기의 아들로 삼기로 결심하였다.
바로의 딸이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뚜껑을 열었을 때 울고 있는 아기 모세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아들로 삼기로 결심합니다. 모세의 누이는 아기를 위해 유모로 어머니를 불러오고 바로의 딸은 아기의 양육을 요게벳 어머니에게 맡깁니다. 이 모든 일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게벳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결과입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다시 돌려받게 된 사랑하는 아기 모세를 요게벳은 이제 믿음 안에서 양육합니다. 살아남는 이들 백칠 페이지 말씀입니다.
어머니는 아이를 맡아 기르게 되고 자기 아들을 기르는 비용을 후하게 받게 되었다. 이 어머니는 감사한 마음으로 자기의 안전하고도 행복스러운 과업을 시작하였다. 그 어머니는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생명을 보존하셨다는 것을 믿었다. 그 어머니는 자기 아들의 유용한 생애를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그를 교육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충실히 이용하였다. 반드시 그가 어떤 위대한 사업을 위하여 생명이 보존된 것을 굳게 믿는 그 여인은 다른 아이에 비해서 그의 교육에 각별한 관심을 기울였다. 그는 신실한 교육을 통해 모세의 어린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실과 정의에 대한 사랑을 북돋아 주었다. 모세의 어머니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자기 아들을 부패한 세태 속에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였다. 그 어머니는 아들에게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가르쳤다. 이는 하나님만이 위급한 때에 소원을 들어주시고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이다. 그 모친은 또한 우상숭배는 죄라는 인상을 그에게 심어주기 위해 애썼다.
하나님은 경건한 가정을 통해 모세가 나게 하셨고 사단은 그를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기의 생명을 보존하셨습니다. 작고 소중한 아이를 다시 품에 안았을 때, 그리고 그 아이가 더 이상, 더 이상 생명의 위험 없이 자라게 되었을 때 요게벳의 감사와 기쁨은 어떠했을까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공주로부터 양육비를 받고 십이 년 동안 특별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어머니의 신실한 교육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실과 정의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 또한 우상숭배는 죄라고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리하여 모세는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와 신실한 교육으로 출애굽의 역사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신실한 어머니의 기도는 참으로 땅에 떨어지지 않는 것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를 위해, 우리의 가정을 위해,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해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기도를 멈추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날이 올 것입니다. 기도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또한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에게 세상의 악한 가마를 이기고도 남을 영적인 능력이자 보호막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를 어, 소개하고자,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거스틴은 참회록 고백록의 저자이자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학자 중에 한 분입니다. 그러나 어거스틴이 있기 전에 어머니 모니카가 많은 눈물과 기도로 먼저 그 어머니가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린 시절 어거스틴은 총명하고 재주가 있었으나 타락의 길로 나갔습니다. 이단 마니교에 빠지기도 하고 여자에 빠져서 방탕한 생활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어거스틴에게 신앙을 심어주려고 무척 노력하며 아들의 회심을 위해 많은 눈물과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의 기도 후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은 밀라노 정원에서 하나님께서 어거스틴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십사 절 말씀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거스틴이 회심한 후에 기록한 참회록은 유명한 책입니다. 삼 권에 적힌 기도문을 소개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여, 나를 위해 펼쳐주신 당신의 손은 이 깊은 흑암으로부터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이는 나의 어머니가 무릎 꿇고 눈물로 당신께 기도드린 까닭입니다. 당신의 신실한 여종인 나의 어머니는 보통 어머니들이 죽은 자식을 위해 우는 것보다도 살아있는 나를 위해서 더 울었습니다. 이는 어머니께서 당신을 통하여 얻은 신앙과 영적 능력으로 나의 영적 죽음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 늘 기도하시던 곳은 눈물로 바닥에 흥건히 젖곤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자식을 위해 흘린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 눈물을 멸시하지 않으셨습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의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 이 말은 한 주교가 어거스틴 어머니에게 한 말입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이 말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눈물의 기도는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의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 다음은 제 개인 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또한 자녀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였는데요. 하나님께서 제 삶에 임하시고 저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신 경험을 간증하고자 합니다. 저에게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딸이 대학교 휴학을 하고 삼 주 동안 유럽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여행을 다녀온 뒤 편도선염이 심해져서 목 안이 많이 부어서 음식을 삼킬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에 편도선 제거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 후 관리가 잘 못 되어서 목 안쪽에서 피가 멈추지 않고 나왔습니다. 할 수 없이 밤 열두 시에 응급실을 가게 되었습니다. 치료를 받고 돌아가려는데 다시 출혈이 심해져서 치료를 받으러 병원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돌아갔습니다. 딸이 피를 많이 쏟아서 솔직히 무서운 생각이 났습니다. 수술, 수혈을 해야 되나? 치료가 잘 될까? 그때 진료실 앞에서 의자에 엎드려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딸 치료가 잘 되어 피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위기의 순간에 기도로 하나님께 딸아이를 맡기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딸이 기운이 다 빠진 상태로 진료실을 나온 후 의자에 쓰러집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기에 마음이 편안하고 응급실에 조금 더 있다가 더 이상 출혈이 없어서, 없어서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저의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또 하나의 이야기는 교회에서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아이 고일 때 이야기입니다. 신앙과 진로 문제로 고민하고 있을 때 교회에 새벽 기도하러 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펼치게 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용사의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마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강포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구원할 것임이라. 우리 딸이 기숙사에서 생활하다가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때문에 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년, 대학 사 년을 기숙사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습관들 때문에 음식, 잠자는 시간 등등 많은 갈등을 겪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구 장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해 주셨습니다. 내 자녀를 구원할 것임이라. 위의 말씀을 의지하여 저도 눈물로 기도하기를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아직도 기도의 응답이 이르러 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소망이 있는 것은 약속의 말씀이 있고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이 포로로 사로잡은 우리 자녀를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왜 어머니들이 기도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가정, 훌륭한 선교사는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나오기 때문이라 합니다. 재림신도의 가정 삼십오 페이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 하나님을 경배하는 가정, 성실히 제이의 천성이 된 가정, 가정의 의무에 대하여 함부로 하거나 부주의한 태만이 용납되지 않는 가정, 조용히 하나님으로 더불어 교제하는 일을 일상의 의무들을 성실히 이행하는데 본질적인 요소로 여기는 가정. 주님을 위한 선교사는 이러한 가정에서 사업을 위하여 가장 훌륭하게 준비된다.
두 번째 이유는 기도하는 경건한 어머니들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인물들이, 인물들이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재림신도의 가정 이백삼십, 이백사십삼 페이지입니다.
하나님의 날에는 진리와 개혁의 확고한 옹호자이던 인물들, 용기를 가지고 담대히 행하고 시련과 유혹 가운데서 흔들림이 없이 선 인물들, 곧 세상의 명예 앞에서나 생명을 포기하고서라도 고상하고 거룩한 진리에 대한 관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선택한 인물들에 대하여 세상이 경건한 어머니에게 얼마나 큰 빚을 지고 있는지 드러날 것이다.
가정의 어머니들의 선교지가 있다고 합니다. 재림신도의 가정 이백사십오 페이지입니다.
선교지를 그리워하는 어머니들은 그들 자신의 가정, 사회 주변에 선교지를 가지고 있다. 자기 자녀들의 영혼들은 이방 사람들의 영혼만큼 가치가 없단 말인가. 어머니가 자녀들의 성장하는 지력을 주목하고 그들의 모든 사상들을 하나님께 연결시키는 일에 얼마나 많은 보살핌과 상냥함이 있어야 하는가. 온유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어머니만큼 이 일을 잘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는가.
다음은 요게벳의 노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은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모세의 어머니가 아기의 생명이 위급한 순간에 눈물과 기도로 하나님의 보호에 맡겼던 것처럼 어거스틴의 어머니가 아들의 회심을 위하여 십삼 년간 눈물로 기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녀들의 구원을 위하여 또한 마지막 시대의 일꾼으로 쓰임받도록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시대의 소망 있는 칠백오십오, 칠백오십육 페이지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흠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리셨으며 그분의 살은 채찍에 맞아 찢어졌고 그처럼 자주 축복하시기 위하여 펴시던 그분의 손은 나무 막대기에 못 박히셨다. 사랑의 봉사로 피곤할 줄 모르던 그분의 발도 나무 기둥에 못 박히셨고 그분의 고귀하신 머리는 가시, 머리는 가시관에 찔리셨다. 그분의 떨리는 입술은 비통의 부르짖음을 발했다. 그분이 참으신 모든 것, 곧 그분의 머리와 손과 발에서 흘러내린 핏방울과 그분의 몸을 괴롭힌 고통과 아버지께서 얼굴을 숨기심으로 그분의 영혼을 가득 채웠던 말할 수 없는 고민은 우리 인류 각 사람에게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와 같은 죄악의 짐을 지기로 동의하신 것은 다 그대를 위함이다. 그리고 그대를 위하여 그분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낙원의 문을 여신다고 선언한다. 성난 파도를 잔잔케 하시고 거품이 이는 파도 위를 걸으셨으며 귀신들로 떨게 하시고 질병이 물러가게 하셨으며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던 그분이 자기 자신을 제물로 십자가 위에 바치셨다. 이것은 다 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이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뇨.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고 우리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이런 비극적인 일들을 바라보시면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호소하고 계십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하는 어머니를, 어머니들이 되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주셨는지, 예수님이 당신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에게 어떠한 희생과 고난을 통해서 이 값진 구원을 주셨는지 우리 모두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런 안식일 되기를 바랍니다.